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가? 윤회는 불교를 비롯한 여러 인도 철학 전통에서 중요한 개념으로 여겨진다. 불교에서는 윤회를 괴로움의 반복으로 보고 이를 벗어나는 것을 해탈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수행을 통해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가? 본 논문에서는 불교의 수행 개념과 윤회 해탈의 가능성을 철학적, 실천적 관점에서 분석하고자 한다. 윤회는 중생이 업에 의해 계속해서 새로운 생을 받는 과정으로 괴로움을 지속하는 상태이다. 불교에서는 인간이 무명과 집착으로 인해 윤회를 반복한다고 본다. 반면 해탈은 이러한 윤회의 흐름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를 얻는 상태를 의미한다. 불교에서는 깨달음을 얻고 무명을 극복함으로써 해탈할 수 있다고 본다. 이는 단순한 소멸이 아니라 욕망과 집착에서 자유로워지는 상태이다. 불교의 다양한 전통에서는 해탈의 본질을 다르게 해석한다. 초기 불교에서는 개인의 깨달음을 통해 윤회를 벗어나는 것을 강조하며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면 더 이상 윤회하지 않는다고 본다. 반면 대승불교에서는 보살행을 강조하며 모든 중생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수행은 불교에서 윤회를 벗어나기 위한 핵심 요소로 간주된다. 주요 수행 방법은 지혜의 함양, 계율 준수, 그리고 명상과 선정이다. 지혜의 함양은 사성제와 팔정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올바른 통찰을 얻는 과정이다. 불교에서는 무지를 극복하는 것이 윤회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라고 본다. 올바른 견해와 통찰을 갖추면 윤회의 사슬을 끊는 과정이 시작된다. 계율 준수는 올바른 행위를 통해 악업을 짓지 않음으로써 윤회의 고리를 끊는 것이다. 불교의 계율은 개인의 도덕성을 강조하며 해탈을 위한 기본적인 토대를 제공한다. 살생을 금하고 정직하게 살며 욕망을 절제하는 것은 윤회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실천이다. 명상과 선정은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궁극적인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실천이다. 명상은 불교에서 해탈을 위한 필수 수행으로 간주되며 고요한 집중을 통해 참된 자아를 발견하는 과정이 된다. 불교 경전에 따르면 붓다는 보리수 아래에서 깊은 선정에 들어 깨달음을 얻었으며 이를 통해 윤회의 본질을 이해하고 해탈에 도달하였다. 따라서 명상 수행은 단순한 마음의 안정이 아니라 윤회를 벗어나는 데 있어 핵심적인 과정으로 작용한다. 불교 전통에서는 수행을 통해 해탈이 가능하다고 주장한다. 수행을 통한 해탈이 가능한지에 대한 논의는 철학적으로도 중요한 주제이다. 실재론적 관점에서는 수행을 통해 존재의 본성을 깨닫고 윤회를 벗어날 수 있다고 본다. 이는 붓다가 제시한 수행법과 논리적 일관성을 바탕으로 설명된다. 하지만 일부 학자들은 해탈이 단순한 수행의 결과가 아니라 깨달음의 순간적 경험이라고 주장한다. 일부 현대 불교 철학에서는 해탈이 단순한 개인적 경험을 넘어서 사회적 실천과도 연결된다고 본다. 불교의 수행이 단순히 개인적인 윤회 해탈이 아니라 중생을 위한 실천이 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해탈의 개념은 보다 확장될 수 있다. 수행은 윤회를 벗어나는 데 있어 필수적인 과정으로 여겨지며 다양한 불교 전통에서 이를 강조하고 있다. 실천적인 면에서 수행을 통한 해탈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으며 이는 불교 수행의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하다. 수행을 통한 윤회 탈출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중생의 구제를 포함하는 보다 광범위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 따라서 수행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은 윤회와 해탈을 논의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다. 수행을 통해 윤회를 벗어나는 것이 가능한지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것이며 이는 불교 실천과 철학적 탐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